저희가 매년 2월에 코리아빌드를 참가하고 있는데요. 고객들의 문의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저희가 행사를 끝나고도 우리 유선이나 홈페이지 그리고 매장으로도 많이 찾아와서 문의를 해주십니다.
보시다시피 저희 부스에 워낙 많은 분들이 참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또 상담 받으시고 계약하시면서 상당히 만족하셔서.
이 전시를 관람해 주시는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업권 종사자분들이 많이 찾아오셔서 회사의 이 플랫폼 홍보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소비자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찾고 있었고요. 그 코리아 빌드를 통해서 내년에도 또 내후년에도 항상 참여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 exhibition for us has been fantastic so far. We're super busy, we have so many exciting products on display and many people come and want full demonstrations of the products.
毎年ですね、いろんなお客さんが来て、いろいろなお話を聞くことができて、大変成果につながるというふうに思っております。
실제로 좀 보니까 다양한 건축자재들이 좀 있다 보니 관심이 좀 더 가는 것 같습니다.